일 레인 전북특별자치도, 이 레인 강원특별자치도, 삼 레인에는 충청북도입니다. 사 레인 부산광역시, 오 레인 경기도, 육 레인 전라남도, 칠 레인 서울특별시, 마지막 팔 레인 인천광역시입니다.
자, 레인과 레인 이렇게 선수들이 일 레인과 어, 팔 레인의 거리는 약 오십 미터 차이가 납니다.
음.
그러니까 팔 레인에 있는 선수가 일 레인에 있는 선수보다도 오십 미터 앞에서 출발하니까 이걸 좀, 어, 참고를 하면서 관, 어, 관람을 해주시고, 이렇게 되면 삼백 미터 지점에 가면은 거리는 똑같습니다.
예.
어, 뭐 팔 레인에 있다고 해서 거리를 적게 뛰는 거 아니고요. 다 구십 미터 간격을 얼마나 줄여가느냐, 그걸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
사백 미터 릴레이 남자 중등부 결승전 출발했습니다. 첫 번째 주자들 코너 돌아서 두 번째 주자로 연결.
자, 바톤이 거의 다 잘 맞았죠?
그렇습니다. 현재까지는 선두권 거의 비슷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.
네.
세 번째 주자들, 자, 출발했습니다.
자, 인천이 또 바톤이 잘 맞았죠?
인천, 그렇죠. 인천, 서울, 전남 따라붙고 있습니다. 이제 마지막 앵커로 연결.
자, 마지막 앵커.
바톤 터치 볼까요?
자, 인천이 제일 먼저 받았는데.
팔 레인의 인천, 칠 레인 서울.
자,
팔 레인의 인천 속도 빠릅니다.
자, 인천, 서울, 그리고 부산.
인천! 인천이 앞서갑니다. 인천 결승선 통과.
인천, 서울, 부산 순서죠. 아, 인천이 바톤 터치가